어이구, 어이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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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 짜잔. 웅이 아버지네. 음, 오늘은 백화점에 물고기 보러 가자.
발 안 차?
음, 수족관 냄새. 이십사 개월 미만은 무료 입장이네.
어서 오세요. 네.
음료 두 잔 골라주시면 되세요.
네. 어, 메뉴.
키오스크에서 보시고 여기 나한테.
네.
메뉴 저기서?
어.
입장권을 사고 왔을 때는 직원한테 가서 먼저 얘기를 하고 메뉴판에서 메뉴 고른 다음에 다시 직원분에게 얘기하면 됩니다. 어? 못 참지. <gasps> 니나. 와. 고대어다.
우와.
와.
어디 앉을까?
어, 거북이? 여, 여기 앉을까?
애기 놔두기가 좀.
아니, 저기?
거, 거, 거북이 앉아.
음,
승민아, 이게 뭐야? 승민아, 거북이야, 거북이.
거북이 진짜 크다. 거북이.
저기 밑에도 있어. 엄청 큰 거랑.
<laughs> 어, 그러네. 자고 있어, 쟤.
근데 여기 물고기도 있어.
와, 어제 갔던 데보다 훨씬 좋다. 우와. 멋있다. 진짜 멋있다.
성민아, 신기하지?
오늘, 오늘 더 잘 보이지? 응? 침 봐, 침 봐. 침왕자, 침왕자. 응?
성민아. 우와, 거북이가 우리 성민이 보고 있네, 다. 성민아.
어, 무서워? 응?
응. 성민이 배고파. 맘마 줘.
배고파? <laughs> 야, 닥터피쉬 좀 해봐야겠어.
성민이 밥 먹어야 돼.
음, 뭐야? 우와, 느낌 이상하다. 대박. 마사지 기계 진동 오는 것 같아. 우와. 음.
어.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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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옳지.
오, 딱 네 시간 만에 밥 먹네.
음.
배 많이 고팠나 봐. 오, 턱살이 안 보이네, 요즘.
나? 아직 멀었어. 한 구십이야. 먹었다.
어, 아니야. 빗나갔어. 얘네 못 먹나 본데, 이거? 어, 먹었다. 얘가 먹었다. 가라. 옳지. 먹었어, 얘 먹었어. 얘 먹었어.
이거 있었어? 음. 거북이. 물릴까봐 씨. 다 그래. 음식들은 안 먹나 봐.
앞에, 바로 앞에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물릴까 봐 그러지.
아. 오. 거북이가 이거 잘하네. 시클리드. 오.
<laughs>
개구리네. 깜짝 놀랐네. 어, 뭐야, 얘 뭐야?
어, 걔가,
철갑상어 아니야? 철갑상어. 철갑상어 줘.
얘 먹는 거 너무 웃긴다.
흡입하는데? 자, 먹거라.
다 먹었어?
어, 웃기다.
소리가 신기하다.
어. <laughs> 쩝쩝.
먹는 소리가 되게 신기해.
쩝쩝쩝. 와, 진짜 크다.
응? 도마뱀. 헉, 뱀이다. 와. 뱀도 있어. 헉, 정갈. 오. 정갈. 오. 처음 봤어. 거북이네. 찍어. 오. 음. 이게 뭐야? 카메라지. 카메라.
카메라?
한번 웃어줘. 웃어줘. 한번 웃어줘. 한 번씩 웃어줘. 히히히히히. 음, 아. 엄마 거북이 부르러 갔다. 거북. 거북이 온다. 거북이 온다. 응? 거북이 오지? 어? 어이구 잘 본다. 응?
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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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부. 까부 까부 까부.
음. 음. 아이고, 이게 뭐야?
아이고. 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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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부. 성민아 이거 봐.
오, 이거 봐봐. 거북이 완전 크다, 그지? 제일 크다, 여기가. 응?
성민아, 뭐야야?
거북이,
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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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부.
거북이. 응.
이게 뭐예요?
우와, 응? 우와.
우왕.
우와. 우와.
우왕. 물고기도 있네.
물고기도 있네. 거북이다.
거북거북.
신난대, 신난대.
조심해.
신나? 강민아, 아빠도.
앞에 조심, 계단.
갑시다. 갑시다.
가볼까요?
러니와 두 개. 어? 조금만 더 참으세요. 쇼핑 거의 다 끝나갑니다. 많이 속상해. 지겨워. 응? 지겨워. 응?
지쳤어.
그래, 잘 버텼어. 항상 잘 버텨줘서 고맙지.
졸려, 오래.
오늘 어땠어, 수족관? 어제보다 훨씬 나았던 것 같은데.
아, 맞아. 어제보다 좀 더 볼 것도 많고, 거북이도 많고,
맞아. 수질도 좋고 어항도 깨끗했어.
그리고 커피도 맛있었어.
맞아. 그래도 역시 백화점이 틀리구만.
아니야.
아, 그런 것도 아닌가?
그것도 아니야.
<laughs> 여튼 음, 다음엔 아쿠아리움 가보자.
근데 생각보다 저렴하게 잘 갔다 왔어. 그래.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